위대한 성자이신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중생들이 무엇에 애착을 품고 살아가는지를 모두 아시고 꿰뚫어 보셨느니라. 그래서 때로는 다른 모습의 가르침으로 가장 깊고 바른 진리를 그들에게 전해주셨느니라. 과거에 어떤 중생이 부처님을 친견하고 공양을 드리며 계율을 지키고 참으며 노력하며 선정과 지혜의 법문을 따라 복과 지혜를 닦아왔다면 그 사람은 이미 성불한 이들이다. 또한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뒤에도 마음을 곧게 지키며 선한 뜻을 간직하고 살아온 사람들, 그 또한 모두 성불하였으며 부처님의 사리를 공경하고자 탑을 세운 이들도 많았느니라. 금과 은, 산호와 유리, 만호와 진주, 수정과 같은 아름답고 귀한 보물들로 수많은 탑을 장엄하게 지었느니라.